시간입니다. 나상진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할렐루야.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어서 오세요, 목사님.
그래요.
목사님, 네, 목사님이 오시면 여기가 이렇게 뜨끈뜨끈해져요.
반가워요.
들어오시는 것부터.
네.
<laughs> 제가 좀 열이 많긴 해요. <laughs>
목사님 이제 봄철 개편으로 목사님 잠깐 쉬셨다가 시즌 투를 준비를 어, 하시는데 목사님 하신 지가 이게 언, 언제부터
아, 그렇죠.
워낙 오래되셨잖아요.
하셨어요?
오늘이 이제 뜰안부흥의 이백십삼 회거든요.
네.
그걸 계산하고 계셨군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순서를 제가 보낼 때 보면은 예, 순서를 적어놨는데 일 년 오십이 주니까 사 년 넘었는데 뭐
아, 순서를 적어놓으셔서. 네. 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한 거잖아요.
그렇죠. 서머 스페셜이나 이런 거 신거 따지면은 거의 오 년 가까이 했거든요.
네.
세상에.
은혜죠.
네, 그러니까요.
어, 제가 큰 은혜 받았습니다.
진짜. 네.
청취자분이 아, 목사님 시간 너무 좋아하는데 어, 너무 아쉬워요.
음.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 끝난 게 아니고요.
네, 그런 문자들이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목사님 잠깐 쉬셨다가 어, 가을 개편 때 네, 뜰한 부흥회가 아니고 라디오 부흥회로 또 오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laughs> 잠깐 쉬시고 네.
예. 자, 목사님 오늘은 어디를 본문으로 어떤 말씀으로 은혜 나눌까요?
이제 시즌을 마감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어떤 말씀을 마지막으로 전할까 고민하다가
네.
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들 힘들, 힘들어하죠.
네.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할게요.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이제 그 사도행전 일 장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예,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의 그 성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부르짖고요. 이 장 일 절에서 성령이 임하시잖아요. 그게 이제 교회의 시작이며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하셨던 그 보혜사가 오신 사건이거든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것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네.
성령 받기 전에는 어리석고 두렵고 좀만 어려워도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들이 성령 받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단 말이죠.
음.
네.
그런데 성령 사건 다음에 이렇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앉은뱅이 사건이 삼 장에 기록돼 있어요.
음.
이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뭔가 의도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의도가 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권사님 일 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예, 유대인들은 삼 시, 육 시, 구 시, 오전 아홉 시, 정오, 그리고 구 시는 오후 세 시거든요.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갔대요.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네 분 중에 안드레 빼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분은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옆에까지 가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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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로의 집에서도 그분들만 모시고 갔고요. 변화산에서도 이 세 분이 가까이 갔죠. 특별한 사랑을 받는 분들인데 놀라운 건 성령 받기 전에는요, 예수님 기도하는 자리 가장 가까이에서 기도하지 않고 주무셨어요.
음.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주무셨고요.
어.
네.
변화산에서도 주무셨어요.
음.
그랬던 이분들이 성령 받고 나니까 기도의 사람이 됐어요.
음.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기도하러 올라간다는 건요, 이분들, 이분들의 기도 생활이 이제 성령 받고 나서 시작된 거거든요.
네. 어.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방법이 뭐냐? 기도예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너무나 일찍 식죠.
음.
왜 그러냐면 은혜를 유지하는 방법이 기도인데 기도를 놓쳤기 때문에 그래요.
네.
예배 드릴 때 기뻐지죠.
음.
평안해지죠.
네.
그런데 기쁨과 평안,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유지하는 비결이 뭐냐? 기도거든요.
네.
기도를 멈추면 은혜가 멈춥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들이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 생활을 잘 못하고 있죠. 이제 마스크 쓰고 각 교회마다 다 아니까 좀 떨어져 앉아서 기도하면 되거든요.
네. 음.
그렇죠. 어떤 분들은 집에서 기도하면, 물론 기도를 집에서 해도 됩니다만 성경에 보니까 모이라고 그랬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전에 가서 기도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교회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철저히 소독하고 그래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절 좀 보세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여러분, 나면서 못 걷게 됐다, 이런 이런 그 표현이요.
이 당사자에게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음.
네.
나면서 한 번도 못 걸어봤던 이분, 나이가 좀 궁금하죠?
음. 네.
권사님 궁금하다 해봐요.
네. 네, 궁금해요. 네.
<laughs>
제가 말은 안 하고. <laughs> 네, 네.
사 장 이십이 절 봐요. 나이가 나와요.
아, 여기요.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예, 이게 고침받기까지 사십여 년 동안이나 한 번도 못 걸었어요.
음.
그런데 이 사람에게 있어서 불행은요, 불행은 나, 나면서 못 걸은 것도 불행이지만
네. 네.
음.
실제 불행이 뭐냐면요, 사십 년 동안 성전 문 앞에까지 갔어요.
거기까지.
날마다 문 앞에까지.
음.
그런데 정작 안에는 못 들어가는. 그래 영적으로 봤을 때 지금 왜 이런 분이 이 앞에 기록되어 있냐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문화 안에서 유대인들은 그들은 날마다 예배도 드리고 어떤 때는 그 종교 지도자들 금식도 하고 십일조 생활도 하는데
네.
네.
예수님이 오셨을 때 못 알아봤어요. 거기에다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주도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말씀을 가장 잘 전하는 이들이 말씀이 육신에 오셨는데 못 알아본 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음.
네.
그래서 하나님 근처에 있지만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분들, 지금 나면서 못 걷게 된 사십여 살 된 이 사람을 메고 와서
음. 예.
음.
성전에 들어가는 자에게 구걸하라고 날마다 미문에 갖다, 아름다울 미자거든요.
예.
요세푸스에 의하면 고린도 건축 양식으로 은으로 도금했고요, 금으로 이렇게 무늬도 했고요, 상당히 예쁜 문이래요.
어.
이 미문을 통과해야 그 이방인의 뜰, 여인의 뜰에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문 가장 예쁜 문 앞에 가장 추한 모습으로 사십여 년 동안이나 걷지 못한 거지,
음.
네.
이 사람이 구걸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성전 그 문 앞에 날마다 자기 발로 가는 것도 아니고 안타깝게도
네.
음.
메고 왔대요.
음.
아.
메고 와서 짐짝 들고 오듯이 메고 와서 거기서 구걸하게끔.
아이고.
유대인들은요, 구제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예배 끝나고 나오는 사람들은 은혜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구걸을 할 수 있는 마음이 더 넓겠죠.
음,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기는 명당 자리입니다.
아.
목이 좋은 자리예요.
음.
네.
그런데 그 자리에 그분이 사십 년 동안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었죠.
어.
그러면 이제 삼 절 좀 보실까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예, 베드로와 요한 이분들은 날마다 성전에 들어갔던 분들이잖아요.
네. 음.
그런데 그날 이렇게 어? 베드로 사도님이다. 네. 그러고서 구걸을 한 거예요.
음.
저 좀 도와주세요.
네.
구걸을 한 거죠.
음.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러다니 구걸할 일만 있어도 복받은 거라고.
음.
어.
우리가 구걸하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요 못할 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 보면 구걸한 게 많이 있어요. 회당장 야이로는 회당장이에요. 전반적으로 회당장쯤 하려면은 나이가 좀 지긋해야 돼요.
음, 네.
그런데 열두 살 된 늦동이 예쁜 딸이 죽어가니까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네.
음.
그 구걸한 거잖아요.
네.
완전히 납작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자식 살린다면 그거 못하겠습니까?
그쵸.
우리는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뭘 못하겠어요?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 자식을 살린다면
그럼요.
그렇죠.
다죠.
네.
그 이상 하는 일도 하죠.
네.
더 수치스러운 일도 하죠.
네.
그런데 지금 이게 구걸하는 심정으로 살면은 못할 게 없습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갖고 있어서 그 복을 모르는데요.
음.
네.
그럼 사 절 좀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예, 이게 이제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 귀를 정껏 세워보세요. 성령 충만한 사람 눈에는요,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성령 받고 하늘산 기도원에서 내려오는데요. 아, 신기한 일들이 났어요.
음.
저는 시냇물이 그냥 항상 졸졸졸졸 흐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네.
그런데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어, 시냇물이.
어.
시냇물이 나무도 이렇게,
노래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어.
예, 이게 흔들흔들 하는데요.
어.
어.
저는 그때 놀랬습니다. 찬양하고 있어요.
아.
그, 저, 자, 모든 사람 눈에 그렇게 들리는 줄 알았더니
어.
네.
보이고 들리, 성령 받으니까 그렇게 보이고요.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성령 받으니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네.
아무리 큰 문제도 크게 안 보여요.
아.
저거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손 얹으면 나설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렐루야.
음.
지금 요한과 지금 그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앉아서 사십 년 살았던 이분을 봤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신기한 건 그날따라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자기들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할렐루야.
어.
이게 성령 충만한 사람 눈에는요. 요즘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이 목회하기 어렵다고 그래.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이라는 안경을 안 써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란 그분은 전능하시고 그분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지금도 나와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임마누엘 하세요. 그런데 환경이 어려운 것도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전능하신 것도 사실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분의 눈으로 보면 환경을 작게 보이고 할만하게 보입니다.
네.
음.
저까짓 거 뭐 할 수 있을 것 같네.
아, 다 될 것 같고.
예, 그렇게 보이는 게 성령께 역사하신. 지금 이분들이 보니까 오, 저 앉은뱅이 일어날 것 같네.
어.
어.
이렇게 보인 건 하나님이 하신 거죠 지금.
할렐루야.
음.
그리고 나서 오 절 보세요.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지금 이제 나를 좀 봐라 그러니까 평상시 같으면 쳐다도 이렇게 말도 안 하고 가시던 분이 나 봐라 그래.
예. 예.
어, 뭐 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본 거죠.
<laughs>
음.
네.
그가 원한 건 육신적인 거, 물질적인 거였지만 이쪽에서 주려가는 건 본질적인 거였잖아요.
네.
다르긴 했지만 이렇게 쳐다봤어요. 이때 베드로 사도가 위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육 절 한번 보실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여기서 잠깐 끝쳐봅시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러면 구걸하는 사람 입장에서
<laughs> 김새요.
어, 어, 뭐라고?
<laughs>
은과 금은 내게 없다 이러니 있다 해야지.
네. 네, 그러니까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은과 금은 없대요.
어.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죠. 그 다음 봐요.
네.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예, 아니 금방 내 없다 가더니 내게 있는 뭐가 있대요.
네.
음.
그럼 밥이라도 주려나? <laughs> 돈은 뭐 없다 가셨는데 뭘 주시려나? 기대가 찼겠죠.
네.
그런데 다른 걸 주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예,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교부가 굉장히 이 말씀에 근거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옛날 교회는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이름은 있었다.
할렐루야.
그런데 지금 교회는 은과 금은 있지만 예수 이름이 없어졌다고 그랬죠.
음. 음.
음,
아멘.
여러분, 베드로와 이 요한 이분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자.
네.
그렇지만 내게 있는 걸 너희에게 준다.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이름, 나사렛 예수 이름.
아멘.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예수 이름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예수 이름은 엄청난 능력이 있거든요. 우리가 알고 믿으면서도 사실 그 예수 이름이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지를 잘 모르고 살아요.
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보실래요?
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 구원자란 뜻이거든요. 저희 죄에서 저희를 구원할 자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 영접이 뭐냐? 예수 이름을 믿는 거예요. 그 이름이 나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다.
아멘.
믿을 때 그 영접인 거죠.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보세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 모든 이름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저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거든요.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이름, 그 예수 이름은 존귀한 이름입니다.
아멘.
예수 이름은 사탄이가 가장 무서워하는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은 우리를 거룩게 하는 이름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은 엄청난 능력이 있거든요.
아멘.
아멘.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내게 있는 것, 그 예수 이름.
주여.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면 오늘 본문 좌우에 예수 이름에 대한 말씀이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거든요.
네. 네.
삼 장 십육 절 한번 보실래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게 사십 년 만에 일어난 다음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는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아멘.
예수 이름, 내게 있는 예수 이름. 사 장 십 절 보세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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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그렇게 됐다겠죠.
아멘.
그런데 예수 이름의 진정한 의미는 사 장 십이 절에 나와요. 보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 이름으로 앉아있던 이분을 일으켜가지고 성전으로 들어보내잖아요.
아멘.
지금 그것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예수 이름으로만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
아멘.
성전에 들어갔다 이 소리 구원받았다 이 소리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가능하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능력. 그래서요, 사 장 삼십 절도 한번 보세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믿고 네, 아, 어, 소서, 예, 네.
예, 거기까지 하옵소서. 그러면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 응답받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죠?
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죠? 모든 게 예수의 이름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마귀가 못하게 하는 지금 결정적인 일들이 있어요.
네. 음.
마귀가 못하게 하는 거. 그게 뭐냐?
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에 나와요.
이것이 민간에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 지금 그들이 위협하는 게 뭐냐면은 예수 이름 써먹지 마라.
네.
음.
예수 이름 사용하지 마라.
어.
이것은요, 사람 입에서 나온 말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마귀가 그 입을 통해 말씀한 거예요.
음.
여러분, 지금 영락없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의 권세를 잊어버리고 있어요. 예수 이름이 성령 충만하면요, 예수 이름이 심지어 내 안에 있다고 확실하게 믿어집니다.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는 일어나 걸어라 그랬잖아요.
아멘.
그랬더니 그 많은 분들이 벌떡 일어나 걸은 줄 아는데요, 네. 벌떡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
칠 절 한번 보세요.
칠 절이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예, 여러분 사십 년 동안 못 걸었으면 근육과 뼈와 모든 게 쪼만해졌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네.
힘이 없으니까 금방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네.
이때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버렸어요.
네.
그랬더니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우두두두두두두두 그러면서 다리가 주주주주주 펴져야 일단 일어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네.
근육이 생기고 핏줄이 막 생기고 힘이 들어가야죠.
네.
음.
거기 보니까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요즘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으로 앉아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얻고.
네.
그렇죠.
일어날 힘이 없는 분들, 일어날 힘이 없는 분들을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네.
오늘 여러분 우리 주변에 연약한 가족, 연약한 성도들이 있다면, 여보 우리 내일부터 새벽 예배합시다. 내가 기도해 줄게.
네.
내가 도와줄게. 그 오른손 잡아 일으켜 줘야 돼요.
아멘.
같이 일으켜야 돼요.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힘내거라.
음.
엄마가 기도해 줄게.
음, 음.
네.
지금 오른손 잡아 일으켜 주는 거예요.
네.
아빠가 아들 응원한다. 아들, 아빠 믿지?
음.
힘내.
음.
그러면서 아빠는 너를 믿어.
주여.
이렇게 오른손을 잡아 힘, 힘을 주는 거예요.
네.
집사님 힘내세요. 미약하지만 제가 기도로 응원합니다.
네.
음,
그리고 누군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일으켜줘야 돼요. 저희 딸이 성악을 하다가
네.
예.
이제 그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나 몇 번을 그만두겠다 할 때 제가 아침마다 태워다 주면서 딸
어.
예.
힘내.
음.
아빠 너를, 아빠는 너를 믿어.
예.
어.
때려칠라겠다가도 <laughs> 아이고 아빠가 믿는다니.
아, <laughs> 그 말에.
그래가지고 지금 실력자가 됐어요.
아.
벌써 일 년 다녔네요. 여러분 그런 거죠.
아유.
우리가 누군가 오른손을 붙잡아 일으켜줘야 됩니다.
아멘.
그렇죠.
일으켜줘야 돼. 그랬더니 팔 절 보세요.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예, 그 즉시 뛰어서 막 서서 걸으며, 여러분 뛰고 걸은 거 대단하죠.
예.
그렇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뛰어서서 구걸하던 입이 찬송하고 성전 밖에 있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고,
그렇죠.
아멘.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예수 이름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은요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
아멘.
지금 우리 주변에 앉아있는 분들, 일어날 엄두도 못 내고 있는 분들, 예수 이름은 일으키거든요.
음. 아멘.
네.
예수 이름은 그 사람을 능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멘.
이미 그 예수 이름은 우리에게 있어요.
주여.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지금 사십 년 만에 걸었다 그러면요, 권사님 사십 년 만에 걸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네. 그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어휴, 표현이 안
말로 표현 못하죠.
하겠어요.
되겠는데요?
그럼요.
굉장히 좋을 거예요.
예.
네.
그런데 솔직히 사십 년 만에 걸은 게 감사해요? 사십 년 동안 계속 걸은 게 감사해요?
<laughs> 그러네요.
사십 년 동안 걸은 게 감사하네요.
걸은 게 진짜 감사한 거죠.
그렇죠. 실제는 사십 년 동안 걸은 게 감사하죠.
그렇죠.
한번 다시 질문할게요. 암병에 걸렸다가 나은 게 감사해요? 원래 안 걸린 게 감사해요?
원래 안 걸린 게 감사해요.
원래 안 걸린 게 감사하죠.
저처럼 교통사고 팍 나가지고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게 감사해요? 원래 사고가 안 난 게 감사해요?
안 한 게.
원래 사고가 안 난 게.
아.
그런데요, 너무 신기한 건 암병에 걸렸다가 고침받은 분이나 이런 병에 걸렸다가 나은 분은 항상 감사해요.
네. 네, 너무 감사하다.
음.
체감을 해요.
네.
그런데 사십 년 동안이나 걸은 사람들이요, 나는 헌금봉투에 사십 년 동안 잘 걸어서 감사, 이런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네. 아, 그렇죠.
어.
그러나 뭐 이게 다리 관절이 상했다가 고침받고 다시 걷게 해주셔서 이런 건 많죠.
어. 네.
물론 그것도 훌륭합니다만 진짜 감사한 건 계속 지금 우리의 평범함.
그렇죠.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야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멈추게 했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네 소원이 뭐냐? 저는요, 소원이 뭐냐고 물으시는 그 대답에 충격받았어요.
음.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나는 평상시 보고 사니까 그 가치를 몰랐는데 누군가는 소원이에요.
그렇죠. 네.
나의 평범함이 누군가는 소원이에요.
그쵸.
여러분, 지금 우리가요 몰라서 그렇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이게 극동방송 이렇게 나가고 듣고 귀가 들리니까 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유가 있으니까 방송할 거 아닙니까?
아, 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 오감을 다 서서 운전을 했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쵸.
음.
운전 짜증내지 말고 제발 좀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합시다.
네.
아멘.
주여.
얼마나 감사해요. 비와도 안 맞아요. 더우면 에어컨 켜요.
<laughs> 네.
추우면 히터 틀어요.
<laughs> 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죠.
네.
아멘.
오늘 만약에 나사에서 화성에서 토끼 한 마리가 뛰어다니면요, 대서특필 일면에 토끼 발견.
네. <laughs> 어.
그러겠죠. 네.
개미 한 마리만 발견돼도 일면에 나와요.
네.
그런데 지구에는 새들이 날아다니고 나 꽃이 막 지천에 있는데 사람들이 감격이 없어요.
그쵸. 네.
이거 다 하나님 은혜죠. 예수 이름으로 그걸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전에 들어갔더니요, 이제 뭐 그분도 좋지만 옆에 있는
아멘.
네.
사람들도 할렐루야죠.
아멘.
구절 한번 보세요.
할렐루야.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더라. 놀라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좋게 놀랄 일이 여러분 가정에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안 좋게 놀라면요 병나요.
아멘.
그런데 좋게 놀라면 좋아요.
네, 아멘.
아멘.
이렇게 좋게 놀랄 일이 많아야죠.
아멘.
아멘.
갑자기 어제는 제가 오래전에 저희 교회 다니다가 그 탄 도시로 이사간 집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몇 달 전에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네.
목사님, 딸내미가 너무 속썩여서 힘들어 죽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전화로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했는데 어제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 한 방에 애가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야, 예수 이름의 권세다 이놈아 그랬는데 할렐루야죠.
어, 할렐루야.
아니
아멘.
할렐루야.
사춘기 딸이 집을 가출하고 막 이랬는데
아유.
아.
갑자기 착해졌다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겁난대요. 예수 이름의 권세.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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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 오늘 뭐 사실 뭐 마지막이라기보다는 이제 시즌 원을 끝내시고 이제 이제 좀 제가 또 이제 목사님 쉬셨다가 또 시즌 투로 들어오실 텐데 목사님 우리 이제 마지막인데 시즌 원에 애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짤막하게 인사하고 기도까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예. 음. 그래요. 우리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저도 이제 애청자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요. 참 방송이라는 게 참 좋아요. 그런데 방송은 이건 그 별식이고 본교의 담임 목사님 설교가 사실은 정식이에요.
거기에서 은혜를 받아야
아멘.
네.
정말 좋은 거예요. 이제 여러분 각 섬기는 교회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목사님 목에 평생 잊지 못할 귀한 디딤돌, 걸림돌 되지 마시고 디딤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
아멘.
이제 제가 기도해 드릴 텐데 여러분 아픈 곳에, 연약한 곳에 손을 얹어보세요.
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생사복을 주장하시는 주님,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주신 그 사랑 그 은혜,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하셨으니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사랑하는 모든 애청자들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저주는 끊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열린 아버지 닫힌 문들은 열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좋은 사람 만날지어다.
아멘.
아멘.
태문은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최상의 컨디션 되게 도와주시고
아멘.
아멘.
지금까지보다 지금부터가 은혜롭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서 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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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오늘 감사드리고요. 또 다시 시즌 투에서 또 뵙겠습니다, 목사님.
할렐루야. <laughs>
<laughs> 너무 오래 쉬지 마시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